Stand by.
안녕하세요. 액션 피스톨 선수 김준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권총 재장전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권총 재장전은 크게 두 가지 스텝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우선 첫 번째 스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격발 후에 오른팔을 보시면 오른팔을 보시면 오른팔 팔꿈치가 배에, 어, 배로 당겨줍니다. 그 동시에 엄지손가락으로 어, 탄창을 꺼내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총의 이 부분을 magwell, magazine well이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이 눈에 보이도록 권총의 각도를 돌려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왼팔은 탄창을 꺼내서 이쪽 부분 magazine well로 탄창을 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첫 번째 스텝이. 이 첫 번째 스텝 왼팔은 탄창을 꺼내서 이쪽 부분까지 탄창이 도달돼야 됩니다. 그게 그 모든 동작이 스텝 원이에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탄창의 각도가 중요합니다. 각도를 잘 정해야지 어, 삽입이 가능합니다. 스텝 원. 이제 두 번째 스텝은 탄창을 삽입 후에 이 왼팔에, 어, 왼손의 검지 손가락이 총 이 부분을 trigger guard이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을 터치하면서 다시 격발 준비를 합니다. 첫 번째 스텝, 두 번째 스텝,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자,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어, 권총 재장전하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중요한 키포인트를 기억하시면서 연습을 하시고 어, 질문이나 어, 코멘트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Stand by.
Did you, did you get Tiny?
Down, holster.